힘드네. 에? 아이씨. 와, 개헬이네. 아, 또 그지 같은 거 걸렸다. 직업하는 것도 어렵네. 또 그지 같은 거 걸려가지고. 어? 누구야 이거? 깜짝이야. <laughs> 아, <laughs> 원량님. <laughs> 아, 전판에 계단 진짜 답답해하는 목소리 들려가지고 막.
어딨어? 뭐 나왔어? 어디?
아, 어떻게 파란색을 깨래.
아, 아 맞다, 이거 해야지 나. 이거 하고 저거 하고
네, 그거. 네, 그거 다.
맨 처음에 템했어요.
좋아요. 여기 또 어디니? 아, 너무 어려운데. 와, 뭐야.
어, 뭐야, 언제 이렇게 죽었어? 여기 분수인데 여기서 <laughs> 서영님의 목소리가 들렸는데?
아니, 나랑 달콤님이랑 같이 온 거임.
와.
<laughs>
아, 이거 신고 누른 거예요?
네, 누른 거예요.
네.
달코님이 모나우스님 발견한 거예요.
방금 같이 딱 만나면서, 그러니까 달콤님은 왼쪽에서 오고 나는 오른쪽에서 오면서 만났음.
아, 그 저
야,
어디 있었어요, 시체?
장의사인데
네.
어.
네네.
그 시체 발견하면 바로 신고하지 말아봐요.
어?
네, 거기 지키고 있으세요.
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저기 근데 뭐야, 그 직업이 겹쳐서도 되나요?
네. 네. 겹쳐서는 안 나오는데,
아니, 아니요.
그게
겹치지 않대요.
아, 나미님, 눈치 챙겨.
뭐예요?
지금 암살자 견제하는 거잖아.
근데,
암살자 견제하는 거잖아, 이 사람아.
아, 그냥 그래서 궁금해서.
근데 암살자가 누구예요?
모르죠.
암살자는 오리 직업이에요. 암살자가 있는 게 아니고.
네네네.
그 어디서 발견된 거예요?
아,
아, 지도 꺼졌다.
여기 분수
여기 맵이 어디죠?
안 보여요.
매니에요, 매니에. 분수 쪽.
근데 달콤님이 발견했고 저랑 바토님 같이 있었고.
네.
내가 나미님이랑 바또님 있는 쪽 지나갔음.
근데 이게 문제가 모나가 언제 죽었는지 몰라.
어, 맞아요.
지금 3명이 죽은 상태에서 계속 더블 킬
<laughs>
그
하면서
근데, 이상하다?
어쩔 수 없어요.
근데, 제가 월량님하고
시체를
캐나다 죽였을 때.
솔라님이 같이 있는 거는 봤거든요, 제가. 그 북쪽 맨 끝에 그 낚시하는 데서. 솔라님하고 월량님 같이 얘기하면서 둘이 같이 다니는 거 봤어요, 미션 하면서. 같이 죽은 거 아니야? 뭐야, 더블 킬 난 거 아니야?
오케이.
뭐야, 이거?
난 그러면 말할게. 난 칼직이야. 나는 누구 한 명을 쏠 수 있어.
아, 저만 살아줘, 저 전판 감정 갖고 오지 맙시다!
여러 명을 쏠 수도 있고.
<laughs> 나 불안해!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우리 서로 여기서 오케이 봐주기.
어.
오!
썰어, 그냥. 그냥 썰고 싶었습니다. 나 했잖아, 자경단이라고. 나 뭐임?
어떻게 되는 거예요?
뭐야, 나 뭐야?
뭐야?
스파 있어?
건너뛰기, 건너뛰기.
아, 건너뛰기일 거예요.
파 있나?
나 누가 투표하는 거야?
이거 건너뛰기 하면 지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나 죽이려고요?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? 나 억울하네. 아, 너무 억울하네. 안녕하세요. 아, 이거 막, 이쪽 길이 아닌데? 이쪽 아래로 가야 되네?
오케이. 어우, 이 미션 그지가 않네, 참. 아니, 또, 뭔 놈의 곡물을 또 바치래. 곡물 바치러 가자. 곡물 바쳐.
이거 먹을 거 먹어서
뭐 어떻게 바치지?
이거 그냥 갖다 주면 가까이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일단 하나 넣었어요. 하나 넣었어.
저도 하나 넣었어요, 하나 넣었어요. 같이 가요, 같이 가요. 아니, 여기 지키고 있을까요, 저희? 여기 내가 볼 때는 여기 오는 애 죽일 것 같아요, 오는 애. 야, 지키고 있죠, 우리는. 양쪽, 양쪽. 야, 시야 있는, 서로 시야 보이는 데서. 오케이, 오케이. 이러고. 보안 요원인 것처럼 딱 여기 지키는 거예요, 여기는. 나머지 3명이 구해 오겠죠, 뭐.
안 오는데요?
안 오는데, 근데? 지금 안 찾고 뭐 하는 거야, 나는? 왔다, 왔다, 왔다. 빨리, 빨리, 빨리. 넣어요. 저 여기 지키고 있어요. 여기 써는 사람 있나, 없나? 근데 이거 안 줘요? 에? 뭔 일이야, 이게? 에? 에?
방금 <laughs>
어? 나 이거,
이거 달콤님이
아, 아니, 나 청유님하고 계속 여기 지키고 있었는데 제문 앞에 왜 갑자기 썰린 거야?
상황을 설명해 줄게요. 상황을 설명해 줄게요. 아니, 상황을 설명해 줄게요. 바토뽀가 구석에서 날 몰고 자꾸 나한테 뭐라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계속 이제 누르면서 나한테 오면 죽인다면서 계속 스페이스바를 계속 눌렀어요.
예. 예.
네.
그리고 나서 죽기 싫으면 먼저 가 하고 바토뽀를 보냈는데 바토뽀가 갈림길에서 날 지켜보듯이 거기 서 있는 거야. 안 가고 너 안 가면 죽인다 하고 갔는데 그 누르면서 가는 사이에 청년님이 내려와서 죽었어요.
달콩님이 자경단이었네. 이거 암살자 했으면 좋겠다. 근데 와,
근데 달콤님이 살아있단 거는 청유님이 그 오리였던 거 아니에요?
그럴 수도 있어요.
그럴 수도 있지.
근데 자경단 같아 느낌이.
오리, 그러면 오리가
아니면 내가 자경단이어서 청년님이
근데 청유가 오리수가 없는 게 여러분도 다 모였을 때 제가 청유님하고 양쪽에서 이거 모일 때 죽일 것 같다, 서로 여기 보이는 위치에서 지키고 있자 했는데 17초 돼도 안 오는 거야.
마피아예요?
그래서 내가 야, 청유님 안 오는데요? 하다가 바토뿌님 오셨어. 청유님 가고. 근데 갑자기 달코님이 신고를 해. 죽였어. 그리고 아,
그러면 나는 바토뽀랑 나비님은 아닌 것 같거든?
저는 계속 있었어요.
네, 아니에요.
청유님하고 계속 지키고 있었어.
야, 그러면 이거 저희 셋이 한 명씩 보내면 돼요.
그러게요. 한 명씩 달면 될 듯?
응. 한 명씩 보내면 돼. 달콤, 도프, 나미 세 명이서 한 명씩 달아.
그러면 꼴 받는 탱이부터 보내자.
음.
응, 한 명씩 달아. 오케이, 탱이부터.
꼴 받는 탱이부터 보내자.
뭐?
오케이, 오케이.
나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? 어떻게 투표를 해야 돼?
누구였어요, 바토님? 바토님 누구였어요?
저 탱이님.
나는 왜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
너 그냥 꼴 받아. <laughs>
아니, 나는 청인이하고 지킨 거밖에 없다니까? 어이가 없네?
너가 지키려고 꼴을 받아야지.
아, 나 왠지 나 써령님도
아니, 이거 지키는 동안에 이거 가지러 가는 사람 죽일 수 있다니까요?
아니 국밥충이 일어났습니다, 솔라님.
사이에 뭔 일이 일어난 거야?
나 이번 판 오리인데 킬 하나도 안 했어. 킬 안 했다고! 그냥 순수하게 걸어댕겼어. 순수하게 걸어댕겼다고 그냥. 나 킬 안 했다고.
아, 나 썰린 거 어이가 없네? <laughs> 아, 몇 명만 더 죽으면 그때부터 오지게 썰고 댕기려고 했는데.
저 월량님이랑 같이 다니다 썰렸어.
와, 나 그냥 달콤이 썰 거야.
연인이라. 연인이라.
아, 성깔이요?
진짜 무조건 칼직만 나오면 그냥 달콤이 계속 썰고 다닐 거야.
네.
나 몰라 이제. 내가 오리로 그냥 조용하게 다녔고 막 킬도 안 하고.
아, 그냥 다 죽여버려.
나팔 제가 불었어요.
예.
나미님이랑 써령님도 직업 까줘.
써령님 뭐예요?
나미님 뭐예요?
아, 써령님 뭐예요?
나미님 먼저.
<laughs>
아니요, 저는 이미 다른 분들한테 말을 해놨어요.
자, 내가 하나 둘 셋 해줄게요. 하나 둘 셋 하면 해줄게요.
써령님 뭔데요?
하나, 둘, 셋.
하나 둘 셋.
오리.
<laughs>
<laughs> 잘 가세요.
<laughs>
<laughs> 잘 가요. 전 장의사입니다.
아니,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네. 어떻게 하는 거야. 잘 죽인 것 같긴 한데.
아,
잘 죽인 것 같긴 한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. 아니, 잘 죽인 것 같은데 아닌가?
야, 1kill도 안 했다. 나 오리인데 나 진짜 스킬도 안 쓰고 킬도 안 하고 진짜 청렴하게 지키고 있었는데 이걸 혐오로 몰아가?
제가 다 죽였네.
야, 꼴 봤잖아.
오케이, 달콤수 나
월량님
근데 제가 다 죽인 거 아니에요?
자경단이고 뭐야 이거. 에, 나 킬 안 했다니까?
잘했어요, 서령님.
나 진짜 오리집에서
지켜볼 거예요.
아니,
깨끗하게 살았어.
오리는 맞지 않아? <laughs>
오리야, 오리인데 나 조용히 살았다고.
맵 바꾸는 게 어때요?
나 뭐 자경단이든 송곰이든 뭐든 무조건 달콤이만 썰고 다니까 찾지 마.